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화웨이 자회사였던 아너 팹리스 설립, 미국 제재 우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화웨이에서 분사한 스마트폰 업체인 아너가 팹리스를 설립을 했습니다. 화웨이의 하이실리콘과 같이 어, 스마트폰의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화웨이는 미국의 제재로 스마트폰 사업을 대폭 축소하면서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에이피 설계 사업을 접은 상황이지만 다시 에이피 사업을 만지작거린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또한 오포도 어, 스마트폰 에이피 사업을 접은 상황이죠. 오포와 유니SoC 경우 하이실리콘에서 퇴사한 직원들을 끌어다가 에이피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과거 화웨이의 자회사인 아너가 이제 팹리스 업체를 설립하면서 이전에 하이실리콘의 직원들이 다시 아너로 모이게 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어, 이전에 어, 지난달이죠. 지난달에 어, 지금 오포의 팹리스 업체가 어, 문을 닫았다, 어, 폐업했다라는 소식이 들리면서 미국의 제재 때문에 그렇다라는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결국은 아너의 팹리스 업체의 다시 오픈, 이것과 연관이 되었다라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번 아너의 팹리스 사업 시작과 과거 화웨이와 시작은 과거 화웨이와 오포의 자리를 메우면서 미국의 제재를 우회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전에 하이실리콘의 그 자리, 그리고 오포가 어 지금 팹리스를 하다가 포기했던 이러한 모든 것들이 결국은 아너의 팹리스 사업으로 연결이 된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아너와 같은 경우는 화웨이와 달리 미국의 제재가 없는 상황입니다. 아너는 화웨이의 그림자를 벗어나면서 퀄컴으로부터 파이브지 에이피를 받게 되면서 화웨이와는 다르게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출시하고 있으며 중국 내에서도 상당한 영향력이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이 분기 중국 일 위를 차지했던 기업이 바로 아너란 사실이죠. 여기에 스마트폰 외에 노트북 사업도 하면서 화웨이 자리를 완전히 메웠다라는 평가까지 듣고 있습니다. 마르코 루비오 상원 의원을 중심으로 한 미국 공화당 의원들은 조 바이든 행정부에 지난 이천이십일 년 아너를 블랙리스트에 추가해야 된다라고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만큼 성장을 했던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나중에 뒤 부분에 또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화웨이 자회사였던 아너 팹리스 설립, 미국 제재 우회입니다.
중국 반도체 포럼은 지난 오월 삼십일일 중국의 아너가 팹리스 업체를 설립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지난 삼십일일 상하이 자유무역시험구에서 아너의 백 퍼센트 자회사인 상하이 아너 인, 인텔리전트, 인텔리전테크를 설립을 했고, 자본금은 일억 위안, 한국 돈으로 백팔십사억 삼천구백만 원입니다. 이 회사는 정보 시스템 통합 서비스, 전자제품 판매, 통신장비 판매, 소프트웨어 개발, 정보기술 컨설팅 서비스와 직접 회로 설계 판매, 인공지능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 등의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굉장히 많죠? 지금 하나만 하나하나씩만 봐도 정보 시스템의 통합 서비스, 그리고 전자제품의 판매, 통신장비의 판매, 소프트웨어 개발, 정보기술 컨설팅 서비스, 직접 회로 설계 판매, 응, 이, 인공지능 응용 서, 소프트웨어 개발. 여기서 우리가 보는 것은 통신장비의 판매도 여기에 들어갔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지금 화웨이의 통신장비나 제트티이의 통, 통신장비를 이 아너를 통해서 판매를 할 수 있다는 측면까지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너와 같은 경우는 이 새로운 팹리스 업체를 연구개발의 거점 중 하나가 될 것이며 핵심 소프트웨어 및 통신 및 그래픽 칩을 개발하는 기지로 활용할 계획이라고 어, 밝혔습니다. 아너는 현재 베이징, 선전, 시안, 난징에 연구소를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또 다른 연구소로 한다라는 것은 조금 말이 안 되는 거고, 결국, 어, 이들의 생각은 새로운 칩의 개발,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아너는 사용자 중심으로 개방 혁신해 글로벌 파트너와 협력하고 사용자들에게 최적화된 제품 솔루션을 제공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여기서 만들어지는 지금 에이피와 같은 경우는 자기 자신만 쓰는 것이 아니라 다른 회사들에게도 보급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만약 이 아너에서 만드는, 어, 파이브지 전용, 어, 에이피와 같은 경우 화웨이에 공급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것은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앞서 아너는 스마트폰 매직 파이브 발표회에서 자체 연구 개발한 반도체 씨원을 발표했고, 해당 칩은 지하철 등 신호가 약한 장소에서 신호를 강화할 수 있다고도 말을 했습니다. 외신들은 그동안, 어, 지금 아너가 애플과 삼성전자의 도전장을 내밀고 프리미엄 시장에 진출해 자리 잡고 싶다면, 싶으면 반도체 자체 연구개발 능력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정말 더 높은 수준의 스마트폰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에이피의 개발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한 것이죠.
자오밍 아너 씨이오는 지난달 이십구일 인터뷰에서 자사는 올해도 적극적으로 공세를 취할 것이며 높은 알앤디 비율을 유지해 신제, 신기술을 탑재한 혁신적인 제품을 계속 개발하고 출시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중국 스마트폰 업체, 특히 아, 그 오포가 반도체 자체 알앤디를 중단시킨 상황에 대해서도 자오밍은 아너의 수요에 따라 반도체 전략을 정할 것이라고 설명을 했죠. 그는 제품 수요에 따라 탑재할 반도체를 자체 알앤디로 해야 하는지 아니면 제삼자 반도체 제조업체에 위탁 생산하는지 결정할 것이라고 얘기하면서 어떤 선택을 하든 주요 목적은 최고의, 어, 제품의 최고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한 것. 그래서 지금 현재 수준에 머물지 않고 세계 최고의 반, 스마트폰을 만들겠다라고 출사표를 보낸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알아볼 내용은 오포의 팹리스 자회사 폐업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너의 팹리스 설립은 최근 오포가 팹리스 자회사인 저쿠를 폐업한 것과 대비가 되고 있습니다. 저쿠는 지난달 초에 갑자기 폐업했으며 삼천 명에 달하는 개발자도 일자리를 단숨에 잃어버렸습니다. 오포가 반도체 설계 사업을 포기한 이후로 미국 첨단 반도체 수출 통제가 꼽히고 있었죠. 미국은 지난해 시월 십사 나노급 또는 그 이상의 성능을 내는 로직칩을 생산할 때 쓰이는 반도체 장비 등을 중국 기업에 수출하는 것을 사실상 금지했습니다. 이 때문에 중국 팹리스가 자신이 설계한 반도체를 제조해줄 파운드리를 찾는 게 어려워졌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조금 말이 안 되는 게, 어, 유니에스오씨와 같은 경우는 여전히 티에스엠씨에서, 어, 그들이 만드는 에이피를 생산해내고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되면 오포와 같은 경우도 이 지금 반도체 제재가 없기 때문에 티에스엠씨에서 생산할 수 있다라는 측면이죠. 화웨이도, 어, 여전히 팹리스 업체인 하이실리콘이라는 회사를 가지고 있지만 스마트폰 에이피에 대한 설계는 지금 중단한 상황이고 다시 만지작거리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죠. 하이실리콘의 경우, 어, 이천 년대에 이미 오 나노급 에이피 개발에 성공했고 티에스엠씨의 이 대 고객사로 성장을 했지만 미국의 제재로 완전히 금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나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됐던 세 번의 제재로 인해 티에스엠씨는 화웨이와 하이실리콘의 주문을 받지 않게 되면서 하이실리콘의 스마트폰용 에이피 첨단 반도체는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하이실리콘 소속 엔지니어들은 이렇게 무용지물이 되자 이 사업부가 거의 분해됐죠. 그러면서 중국 국유 반도체 기업인 유니에스오씨와 오포로 이적했고 오포의 쩌구 설립에 기반이 되었습니다. 쩌구의 폐업과 동시에 아너가 팹리스 업체를 설립하면서 이제 쩌구로 이동했던 하이실리콘의 기술자들이 다시 아너의 팹리스로 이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즉 화웨이 출신 엔지니어가 다시 화웨이에서 분사한 아너로 돌아가는 셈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볼 내용은 화웨이에서 분사한 아너입니다. 화웨이의 서브브랜드였던 아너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선전시 정부 등이 구성한 컨소시엄에 천억 위안, 한국 돈으로 약 십팔조 원가량을 받고 팔렸습니다. 화웨이에서 분사한 아너는 미국의 제재를 받지 않으며 미국의 퀄컴, 대만의 미디어텍 등에서 에이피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아너의 팹리스 설립으로 화웨이의 자회사인 하이실리콘과의 협업이 예상되고 있는 부분도 이 때문이죠. 하이실리콘은 이미 에이피를 제작해 본 경험이 있고 화웨이와 연관이 되어 있다. 화웨이의 자회사이고 아너는 이전에 화웨이의 자회사였기 때문에 어떤 기술적인 연관성을 가질 수 있다라는 측면이죠. 이미 하이실리콘 같은 경우는 오 나노급 에이피를 이미 만들었고 이것을 이 기술을 그대로 전수만 해주면 다시 아, 칠 나노급이요. 칠 나노급 기술을 전수해주면 금방 따라잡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지난 사월에는 하이실리콘이 다시 에이피 개발에 만지작거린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만약 아너에서 에이피를 개발하면 칭화유니의 유니에스오씨와 같이 생산은 티에스엠씨에서 하게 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당시 유니에스오씨는 세계 최초 육 나노 파이브지 통합칩인 타이거 티 칠오이공을 개발을 했는데 이것을 티에스엠씨에서 생산했기 때문이죠. 유니에스오씨는 세계 최초 육 나노 파이브지 통합칩을 개발한 배경에는 하이실리콘의 인력이 상당수 넘어가면서 화웨이의 기술력이 이전되었기 때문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스티브 추 유니에스오씨 씨이오가 하이실리콘의 최고 전략 책임자, 화웨이 부사장을 지냈던 점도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가능케 하는 대목이죠. 아너의 에이피가 티에스엠씨에서 생산되면 이전 하이실리콘 에이피가 티에스엠씨에서 생산된 것과 비슷한 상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오밍 아너 씨이오는 자체 개발한 칩과 외부에서 조달한 칩의 비율을 시장 상황에 따라 적정하게 유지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너는 지난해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 늘어난 오천이백이십만 대의 스마트폰을 판매했죠. 그리고 우리가 또 봐야 될 것은 아너의 블랙리스트 등재. 어, 지금 민주, 어, 공화당을 중심으로 아너를 블랙리스트에 등재를 해야 된다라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말을 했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너의 블랙리스트 등재 이야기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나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너가 화웨이의 자회사이고 급속하게 세력을 불러나, 불려나갔기 때문이죠. 아너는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년 십일월 화웨이라는 옷, 옷을 벗자 퀄컴을 비롯한 미국 반도체 회사들이 접근했고 화웨이에서 지금까지 사용하지 못하는 지엠에스, 구글 모바일 서비스, 인텔의 씨피유, 퀄컴과 미디어텍 등의 파이브지 에이피 등을 공급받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아너는 파이브지 스마트폰과 노트북, 태블릿, 그리고 스마트워치 등을 출시한 상황이죠. 아너는 중국 내에서 스마트폰 점유율을 지금 현재 일 분기 현재 애플, 오포, 비보에 이어서 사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와 이 분기에는 중국에서 애플을 제치고 일 위에 등극하기도 했죠. 자, 이게 그림인데, 자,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이 분기를 보면 이십 퍼센트입니다. 지금 이십 퍼센트, 여기에 이십 퍼센트, 여기에 이십 퍼센트. 그런데 이 당시에 애플과 같은 경우는 십팔 퍼센트 적죠. 이게 적고 여기 십구 퍼센트고 십칠 퍼센트라면 당연히, 어, 지금 아너가 일 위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만 보더라도 여기 이십 퍼센트인데 이때 당시에 비보가 같이 이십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고 오포는 당시에 십팔 퍼센트로 삼 위, 그리고 애플은 십삼 퍼센트로, 어, 오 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사 위는 샤오미가 됐었고요. 지금 현재 아너와 같은 경우는 샤오미를 제쳤습니다. 이미 오랫동안 제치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부터 계속적으로 오 분기 연속 샤오미를 제치고 사 위 이내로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듯, 어, 중국 내에서 많은 그 점유를 가지고 가게 되자 마르코 루비오 상원 의원을 중심으로 한 미국 공화당 의원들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조 바이든 행정부에 아너의 블랙리스트 추가를 요청한 것입니다.
루비오 상원의원은 아너가 미국 기술을 무제한 사용할 수 있는 중국의 팔로 묘사했습니다. 아너가 화웨이에서 출범한 업체인데다가 미국 기술을 통해 반등을 이룬 만큼 국가안보에 위협을 가하는 기업으로 규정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한 것이죠. 화웨이는 아너의 경영에 참여하고 있지 않다라는 입장만 계속적으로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너와 같은 경우는 여전히 어, 화웨이의 입김에 계속적으로 있고 지금 씨이오로 있는 사람조차도 화웨이에서 부사장을 지냈던 사람이에요. 이렇기 때문에 여전한 화웨이의 영향력이 있고 이번에 팹리스를 만드는 것도 또 다시 말해서 화웨이의 영향력을 가지고 새로운 에이피를 만들고 새로운 에이피를 만들게 되면서 이 화웨이가 다시 살아나게 될지 그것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건 굉장히 의의가 있어요. 에이피를 만든다. 그리고 가장 선진화된 기술을 가지고 에이피를 만든다. 지금 어, 유니SoC와 같은 경우는 육 나노급으로 지금 거의 한정이 되어 있는데 이, 이 그 팹리스를 사용하면서 오 나노급이나 사 나노급으로 떨어질지 한번 관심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퀄컴과 같은 경우는 사 나노급으로 지금 돼 있고 애플도 마찬가지로 사 나노, 그리고 미디어텍도 지금 사 나노급으로 지금 맞춰졌는데 어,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사 나노급으로 나올 수 있을지, 그리고 이들이 어떤 기술을 만들게 될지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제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